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은 배낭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그 산에 가보면, 우리나라 산에 보면 젊은 그 세대들, 20, 30대들이 아주 조그만한 배낭을 메고 산에 많이 오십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 중심으로 그 트레일 러닝이 굉장히 많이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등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등산이라는 것도 그 형태가 좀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예전에 나이 이제 4, 5, 60대 분들은 뭐 배낭에다가 먹을 거 잔뜩 지고, 예, 그렇게 산에 오르셨죠. 그리고 천천히 걸어서. 근데 최근에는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빨리 오르는 거죠, 산을. 그리고 심지어 이제 산에서 트레일 러닝처럼, 예, 뛰어다니시기도 합니다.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고요. 예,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시장을 겨냥하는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 트레일 러닝용 경량, 예, 그 다음에 몸에 탁 붙는, 예, 그 다음에 물주머니가 다 앞쪽에 달려 있는 이런 소형, 그 보통 뭐 많아봐야, 최대 많아봐야 30리터고요. 보통 이제 7리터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이런 배낭들이 시장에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또 젊은 세대들로부터 환영을 받고 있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내년에 나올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사진을 봤었는데요. 이게 되게 <laughs> 깜짝 놀랐어요. 도이터가 재작년부터 약간 미친 것 같습니다. 제품의 색상도 굉장히 세련돼서 나오고 있고요. 작년에는 그 에어컨택 울트라라는 제품이 그냥 정말 상이란 상은 다 휩쓸었습니다. 그 제품이. 예, 그래서 또 유럽에서요. 그래서 그 이스포라는 데서도 이제 상을 받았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 제일 권위 있다는 그 아웃도어 매거진에서도, 예, Editor's Choice에, 예, 선정이 된 바 있어요. 근데 내년에 나올 이 제품 이름은 Deuter Vertrail 16입니다. 이 제품도 이스포에서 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요새는 도이터가 물건만 만들어내기만 하면 상을 요새는 그냥 휩쓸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 배낭 실제 한번 보실게요. 이 배낭입니다. 첫 번째는 이 배낭은 220대의 폴리아미드 원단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배낭의 안쪽은 폴리우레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eam seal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 예, 이게 방수 배낭이라는 겁니다. 그래, 방수 배낭들이 대부분의 방수 배낭들은 이제 요 위쪽 그 헤드 부분이 없죠. lid라고 해서 뚜껑이 없는 거죠. 뚜껑이 없고 이렇게 roll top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roll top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방수 배낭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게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예, 거의 대부분이 그 방수 배낭의 roll top 형식을 이래야지 물이 잘 안 들어가요. <laughs> 네, 그래서 roll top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배낭을 만들었냐? 이 배낭을 그 부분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럼 도대체 이 배낭을 어디에 쓰는 거냐? 예, 이 배낭은 그 제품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vert, 앞에가 vert라는 게 들어가 있죠. vert는 수직이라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 배낭은 알파인 용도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트레일이라고 해서 Vertrail이거든요. 트레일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트레킹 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Vertrail입니다. 근데 이게 16리터가 들어가는데요. 그 알파인 용도로 쓴다는 건 첫 번째 방수라는 거예요. 그 점하고요. 예. 그 다음에 알파인 용도에 사이드 포켓이 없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저는 지금 여기다가 이 스틱을 꽂아 놨는데, 스틱을 꽂아놨는데 스틱 대신에 여기다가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교차해서 ice axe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 알파인 등반도 속공 등반이 대세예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몇 년 전에 죽은 그 윌리 스택이라는 친구가 있죠. 예, 그 젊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뭐 대단했었죠. 예. 아이거 북벽도 하루 만에 올라가 버리고, 심지어는 안나푸르나도 하루 만에 혼자서 단독 등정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뭐 2, 3일씩 3, 4일씩 가는 거 이젠 그렇게 안 간다는 거죠. 그냥 하루에 <laughs> 8,000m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예, 그런 등반, 지금 있는 그런 그 속공 등반을 이제 요새 그 젊은 산악인들이 많이 해요. 이번에 이 친구가 아마 그 UTMB도 그 1등을 한 것 같은데 킬리안 조넷이라고 있습니다. 예, 킬리안 조넷 이 친구도 속공 등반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젊은 친구들이 천천히 안 갑니다. 예, 산에 가면 뛰어오르고 순식간에 올라가고, 이게 젊은 사람들의 대세고, 예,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여기다가 이제 스틱을 꽂아 놨는데요. 예, 스틱을 한번 좀 빼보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뽑히고요. 뭐 꽂을 때도 이렇게 막 이걸 잡아 당겨서 여기다가 밑에 거 끼우고 위에다가 조절하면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런 부분들이 다 그 트레일 러닝 배낭에서 착안한 것들입니다. 전문 트레일 러닝 배낭은 아니에요. 근데 속공 빨리 가고 가볍게 뭐 딱 필요한 몇 가지만 넣고, 예를 들자면 뭐 산에 올라가서 뭐 술도 한잔 하고 뭐 밥도 해 먹고 이러면 이제 큰 배낭이 필요하죠. 근데 여기는 에너지젤하고 간단한 행동식만 놓고 금방 올랐다 금방 내려올 때는 이런 배낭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배낭들이 작아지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은 앞쪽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 배낭에 요 어깨 벨트 이 부분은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도이트에서 나온 어센드라는 배낭이 있습니다. 그건 어센드뿐만 아니고 뭐 다른 배낭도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어센드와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예를 들자면 물통 500cc짜리가 양쪽에 하나씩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이 부분, 이 부분은 이렇게 넣어서 여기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리로 고정시킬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메고 그냥 다닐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부분에는 지퍼가 달린 주머니가 하나 있습니다. 주머니가 상당히 큼지막하게 있어서 어지간한 핸드폰은 다 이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도이트하고 한번 이 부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상체가 이렇게 크신 분들 계세요. 체형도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게 안 잠긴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게 아무리 돌려도 이렇게 뭐 이게 가슴 둘레가 130 이렇게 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잠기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는 이제 새로, 그게 필요하신 분들은 내년에 나올 때는 이 교체할 수 있게 지금 해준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이걸 빼서요. 이렇게 이걸 빼버려 가지고 이 부분을 쉽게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안쪽은 통짜 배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상당히 큼지막한 주머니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별도의 칸은 없는데 순환거리가 있고요. 어깨 쪽으로 해서 이렇게 순환 호스를 빼낼 수 있습니다. 뭐 배낭이 가져야 되는 것들은 지금 다 있는 거죠. 근데 이 배낭은 이제 원단이 튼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진에 보시는 것 같이 나무 등골이나 이런 데 이거 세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좀 덜 탄다. 이것도 뭐 장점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요 배낭은 안에 보시면 두 개가 따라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이런 게 따라 나오거든요. 요거는 헬멧 걸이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걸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이제 도이트 거는 알파인 배낭들은 다 이제 자전거용 배낭하고 이렇게 헬멧을 수납할 수 있는 이 장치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쪽에다가 이제 뭐 의자나 이렇게 간이 의자 있지 않습니까? 조그만한 그 의자나 아니면 뭐 가다가 자주 입어야 되는 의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걸 수 있는 장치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이드에 보시면 있거든요. 여기다가 끼우고 설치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옷을 걸고 다니실 수도 있고, 이걸 밑에서부터 체결해서 아래 위로 하나씩 진행하게 만들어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쉽게 잡아당겨서 사이드 쪽에서 고정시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배낭의 만듦새나 뭐 그 품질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요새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유행이고, 그 다음에 이 배낭은 다른 거와 조금 달리 이렇게 슬림하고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점도 맸을 때 상당히 예쁜 편입니다. 그리고 이 배낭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아직 이제 조금 여유가 있는데 위에 뭐 제가 대충 좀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갑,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제 도시락통 규모로 하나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새 누가 소개해 주더라고. 이게 김밥 케이스인데 이거 되게 유용하다고 그래서 제가 김밥 케이스를 샀어요. 그래서 그거, 그 다음에 바람막이 옷, 그 다음에 시계가 왜 들어가 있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반장갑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죠. 이게 파타고니아 R1 에어입니다. 이게 플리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혹시 추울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칼하고, 그 다음에 헤드랜턴, 그 다음에 뭐 화장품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썬블록이죠. 선블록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버프, 그 다음에 손수건 이런 것들요. 그런 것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앞선 이 레키의 케이스입니다. 레키의 요 모델에는 그 샤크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손에 끼워서 하는 것들이 나오거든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샤크 시스템이라고 스트랩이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안쪽에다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혹시 추울 때를 대비해서 패딩 하나요. 그리고 다음에 요 안에 주머니 안에 지금 선글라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당일 한겨울이라도 당일 배낭하신다 그러면 뭐 이만큼 <laughs> 들어가니까 16리터라도 충분하실 거예요. 점심 간단한 행동식과 뭐 김밥 정도? 뭐 김밥에다가 마실 거 정도, 뭐 이 정도 넣고 다니시는 데는 뭐 그냥 아무런 이상이 없으실 거예요. 예, 오늘은 도이트에서 나온 Vertrail 16 이 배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